안녕하세요, 부산 시민 여러분. 오늘의 앵커를 맡은 참여티비 시민기자단 팔 기 탁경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참여티비 시민기자단 팔 기 안수빈입니다.
네, 수빈씨, 지난달에 해랑씨랑 설리씨가 앵커를 맡은 것에 이어서 이번에는 저희가 앵커를 맡게 되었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지난달에 두 분이 너무 잘해주셔서 저도 잘해야겠다는 생각에 벌써부터 긴장이 되네요. 이번 달에는 다가올 유월 십삼일 지방선거와 관련된 영상들과 소외계층들을 위한 영상, 그리고 대학생들을 위한 영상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이번 달에도 지난달에 이어서 유익한 영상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이번 한 달 동안 참여티비가 준비한 영상들을 하나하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사월 사일 부산시청 앞에서 부산시민회의 발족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이 행사에선 시민 참여로 민선 칠 기 부산시정 수립하자라는 슬로건이 제기되었다고 합니다.
시민 참여로 민선 칠기 부산시정 수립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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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째, 촛불항쟁은 부당하고 부패한 권력에 맞선 시민들의 자발적인 대응이었다. 둘째, 촛불항쟁을 통해 시민들은 더 이상 유권자가 아니라 주권자라고 의식하게 되었다. 셋째, 주권자 시민은 지방선거를 맞이하여 전국 단위뿐 아니라 지역에서도 직접민주주의 제도가 안착되고 활성화되기를 요구한다. 넷째, 촛불항쟁은 적폐청산을 열망하는 시민혁명이다. 다섯째, 시민 주권을 위해 선거제도 개혁을 요구한다. 부산적폐 청산하고 시민주권 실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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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현하자!
네, 오랫동안 일당 독재로 이어진 여러 가지 적폐를 청산하기 위해서 이번 유월 십삼일 지방선거에 소중한 한 표를 꼭 행사해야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사월 십칠일 부산 공공성연대는 부산시청 앞에서 오 대 개혁과제를 제안했습니다. 이전 정부에 의해 약화된 공공성을 회복하기 위해서 부산을 바꾸는 오 대 개혁과제에는 어떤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부 시절에 공공성이 대단히 약화되었습니다. 이러한 문제의식에서 시민사회운동, 풀뿌리운동, 노동운동이 함께 머리를 맞댔습니다.
하나, 부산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우선하는 공공서비스를 구축하기 위하여 시정 운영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이를 위한 구체적 제도를 마련한다. 둘째,
시민을 위한 시민이 함께하는 시정운동입니다. 시민을 위한 시민과 함께하는 시정운동을 위해 주권자인 시민의 감시와 참여를 보장하는 제도를 개혁한다. 셋째, 노동이 존중받고 소외와 차별 없는 지역 공동체를 구성한답니다. 노동자, 장애인, 노인 등에 대한 소외와 차별을 해소하여 모든 시민이 기본권을 보장받고 인간다운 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한다. 넷째, 청년이 살고 싶은 도시입니다. 부산 청년이 자신의 꿈을 포기하지 않고 미래를 설계할 수 있도록 지원 대책과 제도를 마련한다. 다섯째, 공공기관의 공적 기능 강화와 민주적 운영을 위한 개혁입니다. 공공기관이 부산 시민을 위해 공공의 가치를 창출하는 민주적인 기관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개혁 방안을 마련한다. 부산 공공성연대는 위 오 대 과제와 그 세부 내용에 동의하는 지방선거 후보 및 정당들과 정책 협약을 추진할 예정이며 협약을 체결한 후보가 당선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저도 부산 시민으로서 하루라도 빨리 오 대 과제가 실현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사월 십칠일 부산 지방선거 미디어 감시연대 출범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지방선거를 언론이 어떤 방향으로 보도를 해야 되는지에 관한 여섯 가지 감시준칙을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유권자가 원한다. 공정보도, 정책보도. 유권자가 원한다. 공정보도, 정책보도.
지방선거가 어떤 선거인가에 대한 인식만 분명하다면 언론이 해야 할 보도가 어떤 방향이 되어야 되는지가 결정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선정적인 경마 중계식 보도를 감시합니다. 올바른 여론조사 정보를 제공하고 결과 해석은 신중하게 전달하는지 감시하겠습니다.
정책 의제 중심의 선거 보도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감시합니다. 특히 유권자가 적극적으로 제기하고 있는 의제에 대해 각 후보와 정당의 정책 및 공약을 평가해 유권자가 이해하기 쉽게 제공하는지 감시하겠습니다.
양시양비론과 기계적 균형에 매몰되지 않고 제대로 된 검증 보도를 하는지 감시합니다. 정당 정책과 후보의 자질에 대해 철저히 검증해서 적극적 공정성을 실천해주세요.
신진 후보나 군소정당 소속 후보에 대해 충분히 보도대로, 보도되는지 감시합니다. 신진 후보나 소수정당 소속 후보에 대한 충분한 정보를 유권자에게 전달하여 우리 사회의 정치적, 사회적 다양성이 실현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유권자의 정치적 냉소와 혐오를 확산시키는 보도를 감시합니다. 따라서 부적절한 정치 혐오주의 조장 보도를 중단하고 유권자가 선거에 관심을 갖고 참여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보도를 만들어주세요.
지역 감정을 부추기는 지역주의, 소지역주의 선거보도를 감시합니다. 인기 영합적이고 무분별한 지역개발 의제를 부각시키는 후보의 발언이나 공약이 있으면 지역 이익에만 방점을 찍어 긍정적으로 보도하지 말고 타당성을 짚고 분석하는지 감시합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는 감시 준칙을 잘 지켜서 공정한 방송이 이루어지도록 기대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지방선거 얘기에서 벗어나서 시민들의 체험 행사에 대한 얘기로 돌아가 볼까 합니다. 수민씨, 장애인 보행권 행사는 어떤 행사인가요?
이번 행사는 사월 십오일 개최된 장애인 보행권 체험 행사입니다. 시민기자단 팔 기인 박혜랑 씨와 이채원 씨가 함께 참여해서 영상을 제작해 주셨다고 하는데요. 그럼 지금 바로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어봅니다. 네, 그리고 밀고, 밀고, 자, 위에 발을 올려서
저희도 여러분과 함께 이웃으로 살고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여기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진짜로 오늘 함께 이동해 보면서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느껴주시고 정말로 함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필요한지, 어떻게 건물과 어떤 어떤 것들을 만들 때 왜 이런 것들이 필요한지 이런 부분들을 함께 느끼고 나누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부산지방검찰청 방향 횡단보도에 녹색불이 켜졌습니다. 건너봐도 좋습니다.
네, 이 영상을 보니 부산의 장애인 보행권이 너무 열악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하루빨리 장애인 보행권에 대한 대책이 마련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민씨, 얼마 전에 중간고사 시험을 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치셨나요?
네, 저는 이번에 꿀테즈에서 알려주는 시험기간 꿀팁을 보고 공부를 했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수민씨가 도움을 받은 영상이 어떤 영상인지 정말 궁금한데요. 부산대, 동아대, 경성대 재학생들이 들려주는 시험기간 꿀팁 영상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점대인데.
도움이 저, 저는 삼 점대입니다.
아, 나 이번 삼 점대거든.
말씀을 다 녹음을 해가지고 그걸
그리고 저는 수업을 안 들어가지고 나중에 애들한테 이렇게 필기를 다 모아서 그거를 이렇게 하면은
문재인 대통령 공부법을 어, 제가 좀 좋은 것 같아서 저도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 어, 문재인 대통령 공부법이란 술은, 술을 적당량 먹은, 먹은 상태로 적당히 기분이 좋은 상태로 하면 어, 이제 시험 공부가 루즈해지지도 않고 이제 잠도 덜 와서 어, 공부가 잘 되는 것 같았습니다.
아, 시험 기간에 공부 난 카페가 좋던데. 카페. 카페 왜 우리 열심히 했잖아, 이거 카페 가서.
음악 소리도 있고 어? 여자도 많아서 안 돼.
여자 많으면 좋잖아.
도서관 가면 일단 가면은 아, 좀 하려면 배가 고파. 그럼 밥 먹으러 가야 돼. 밥 먹고 오면 아, 또 잠이야. 그럼 좀 잠자야 돼. 잠자고 나면 아, 또 공부가 안 돼. 그럼 집에 갈래? 이렇게 해요.
근데 그거는 공부 안 한 친구들이 그런데 조금만 마음가짐이 돼 있는 사람들은 다 공부를 하기 때문에 진짜 열심히 합니다. 여러분 공부, 도서관 가세요.
땡.
제가 새내기 때 싼 똥을 치운다고 이 학년 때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재수강만은 안 하게 공부는 조금이라도 하는 거를 추천합니다.
네, 어, 이 친구 의견에 좀 동의를 하는데 공부를 조금은 하되 너무 일 학년 때부터 공부 공부하면은 또 너무 추억이 없으니까 일 학년 때도 일 학년만의 감성이 있거든요. 일 학년만의 감성이 있어. 가끔씩 온천천도 걸으러 가고 다른 타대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근처에 있는 친구들이랑 같이 수업 한 번 정도는 째도 되니까 땡땡이 한 번 치고 이제 온천천이든 근교든 가서 친구들끼리 친목도 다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좋은 정보들을 알려주신 재학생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경윤 씨, 재학생들이 알려준 꿀팁들 정말 유익하지 않나요?
네, 오늘 알게 된 꿀팁들을 다음 시간부터 꼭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쉽지만 오늘의 참여티비는 여기서 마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달에 더욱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